요한계시록 10장 8절부터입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시다 보면은 하나님이 늘 무슨 약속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느 날 때가 되면 그걸 이루어 주시고 하는 이런 것들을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계약 중에 제일 처음 나오는 거는 이제 아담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그러니까 먹지 않고 이 동산에서 잘 살아라. 만약에 따먹으면 쫓겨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는 일종의 언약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지멋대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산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인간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조건입니다. 엉뚱한 짓 자꾸 하려면 인도하려 해도 잘 안 되겠죠. 자, 그 외에 이제 노아와 하나님이 맺으신 언약, 이제 다 홍수로 심판이 끝난 뒤에 하나님의 무지개가 뜨면 내가 다시는 너희 모든 생물들을 멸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 내 약속을 기억할 것이다. 이렇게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내가 너를 부른 이유는 이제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기 위함인데 그러려면은 너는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가지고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을 따라 살아라는 걸 이렇게 표현하신 거죠. 네가 일단 그 있는 곳을 떠나라. 이게 처음 하나님이 요구하신 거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원래 살던 곳은 갈대아 우르라는 데인데 지금의 이란, 이라크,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어서 우상이 아주 이제 널리 숭배받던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버지도 뭐 그런 거 이렇게 깎아서 만들어 파는 우상 장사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간단히 말하자면 아브라함도 어릴 때부터 이제 우상 경배하는 것만 보고 듣고 자란 그런 사람인데요. 거기 있어가지고는 아무래도 뭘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유랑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정착해가지고 그 지역 사람들에게 섞여서 그쪽 종교를 따르고 하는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나는 객이다, 나그네다. 그러니까 내한테 뭐 타치하지 마라. 나는 내 멋대로 살다. 다만 내가 당신들 땅을 빌려가지고 양을 먹이고 돈은 충분히 주겠다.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이 평생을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다 돌아다니는 곳곳마다 이 족속을 포함하여 이 땅의 모든 족속이 결국은 하나님을 알도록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을 알면 그게 인간에게는 최대의 복인 것이죠. 하나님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이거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약속은 이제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겠다 하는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이건 아주 여러 군데에 나오고요. 이사야서 9장 같은 데는 그분의 이름을 평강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온 세상에 평화를 이룩하실 분. 그러니까 옛날 왕들은 평화를 이루는 왕이 아니고요. 어디 가서 정복하고 사람 노예로 만드는 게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지배받았던 파라오도, 이집트의 파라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대제국을 형성하면 억지로 평화는 이룩되지만 거기에는 엄연히 차별이 있고 착취가 있고 노예 생활이 고달픈 노예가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오시는 메시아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온 만백성에게 평화를 전할 뿐이다. 이스라엘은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메시아 예언은 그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낫게 하실 것이다. 이사야 53장에 나오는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의 노래, 그게 메시아 예언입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그 조항을 되게 좋아하셨고 그걸 가지고 자신이 메시아임을 사람들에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자, 이제 신약 성경은 그 오시리라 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고요. 그리하여 그분이 어떻게 사셨고 말씀하셨고 또 죽고 부활하셨는지 이걸 소상하게 기록하고 있고요. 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서 그의 제자들을 어떻게 그의 증인이 되었는지 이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또 하나의 중요한 약속이 있어요. 그것은 내가 다시 와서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다 이루겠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자가 아무도 없도록 하겠다라는 그런 약속입니다. 아주 신비롭게 구름 타고 오셔서 어떻게 하신다는 그런 귀절도 있고요. 여하튼 중요한 거는 그가 다시 오신다는 거였습니다. 아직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믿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임박하였다 이렇게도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자, 그가 오신 지 2000년이 됐고 또 그때가 어떤 때냐 하면은 불법이 성하여서 사람들의 사랑이 다 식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2절. 지금 돌아보면 딱 그 꼴 맞습니다.
지금
바울도 그 디모데 후서인가요? 그 3장에서 말세에 딱 그 모양대로 사람들이 살게 된다. 돈 사랑하고 사랑은 하지 않고 서로 무정하고 그다음에 미워하고 이런 것이 사람 생활이다. 지금 돌아보면 좋은 사람이 분명히 많은 것 같은데 세상 돌아가는 꼴은 전혀 딴 쪽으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고민이 참 많이 드는 때입니다. 바울은 그들로부터 너희가 돌아서라 라고 했지만 그 돌아서서 될 일이 아니죠. 예수께서 오셔서 이루셔야 할 나라는 어쨌든 그들 다 돌이키는 것이야. 회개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그가 하실 일이고요. 그 과정에 이제 엄정한 심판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벌도 안 받고 그냥 바로 들어오는 건 안 되죠. 자, 근데 이 약속이 지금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그가 오셔서 다 해주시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신약 성경 중에 가장 마지막에 정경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는 요한계시록은 요한이라는 이제 그 어떤 장로가 사도 요한이라고도 합니다만은 밧모섬에서 강제 노역을 하다가 받은 환상, 그 계시를 기록한 것이에요. 거기에 보면 10장 오늘 본문에 요한이 장차 어떤 일을 하게 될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 장로 요한은 결국 그 일을 다 하지 못해요. 그렇다면 이건 뭡니까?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룩하기 위하여 분투 노력하는 교회가 맨 마지막 날에 무엇을 해야 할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이러합니다. 그 10장 처음부터 보면은 힘센 천사 하나가 구름을 입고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발은 불기둥 같았다. 그 다음에 손에 작은 두루마리를 펴놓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바다와 땅을 양쪽 다리로 이렇게 밟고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두고 이제 맹세를 해요. 그리고는 기필코 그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루려 하신 그 하나님의 비밀을 다 이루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비밀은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비밀한 경륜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하나님이 지으신 것 아닙니까? 그러면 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것이 되어야 되겠죠. 근데 세상은 지금 그 마귀 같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어떤 세력들이 자기 마음대로 주물럭거리고 있는 세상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돌이켜서 전부 하나님의 것이 되게 하는 날, 그 날이 오는데 그게 일곱째 천사라니까 단계가 아주 길게 쭉 이렇게 이어진다는 그런 말이겠죠. 첫 번째 천사, 두 번째 천사 이러면 하나님의 섭리가 계속 단계적으로 계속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그거 우리 다 알 수 없습니다. 계시록을 다 이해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어떤 단계가 있고 일곱 번째라는 거는 이제 마지막 단계라는 얘기예요. 7은 하나님의 숫자, 마지막 숫자, 최종적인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이 다 그의 비밀한 경륜을 다 이루신다. 근데 웬 두루마리 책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늘에서 <clears throat> 그 요한에게 들리던 음성이 말하기를 그 천사한테 가서 두루마리를 네가 가져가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 달라고 했더니 천사가 그냥 가서 계속 이제 뭐 수시로 읽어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먹어라. 그러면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내 배에는 쓰게 될 것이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찬송가를 가끔가다 펼쳐서 찬송하는 거 하고, 아예 이걸 통째로 다 외워가지고 그 다음에 수시로 그냥 필요할 때마다 즉각 즉각 그 찬송이 다 이제 나오는 저 뒤에 앉아 계신 정경규 집사님 찬송가를 <laughs> 상당히 잘 많이 외우고 그랬다는데 저는 지금까지도 외우는 건 잘 안 돼요. 어쨌든 여기서는 하나님이 그 비밀한 경륜을 어떻게 어떻게 이루리라 하시는 그런 말씀을 기록한 거 아니겠습니까? 옛날에는 책이 이런 게 아니고 두루마리로 이렇게 돼 있었어요. 쭉 펴면 다 보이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갖고 다니는데 그걸 먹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딴 사람은 볼 수 없겠죠. 오직 먹은 사람만이 이제 그 뜻을 알게 될 터인데 그 말씀을 자기가 온 몸에 새기려 하다 보니 참으로 들어보지 못한 놀라운 말씀이니까 정말 기쁨에 넘쳤습니다. 그러나 그걸 실행하려니 어마무지한 고통이 뒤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에는 쓰다. 그러니까 소화하려는 게 이제 이해하는 것도 좀 어렵기도 하겠지만 무엇보다도 거기서 지시한 바를 이룩해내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배에는 쓰다 이렇게 천사가 예고를 해줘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받아 먹었더니 그렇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천사가 이제 두루마리를 다 먹어버린 요한에게 말하기를 그날이 되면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씀은 쉽게 말하면 아까 요한이 교회라고 그랬죠. 교회가 말씀을 받았어요. 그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시리라는 것도 어렴풋하게 압니다. 그러나 남에게는 잘 밝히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런 걸 거짓 선지자들이 자기 것이냐 이렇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뭐 마르크스 공산주의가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 따로 없다. 그냥 내가 인간이 가장 살기 좋은 나라 우리가 만들어준다. 뭐 이런 게 거짓 선지자. 근데 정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교회 내에 정말 신실한 사람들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 사람 마음 안에 있던 하나님 계셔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서 서로 맺어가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생생히 살아계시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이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는 거는 때가 되면은 좀 더 소상하게, 그다음에 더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어떻게 해야 그 나라를 이룩하시는지를 알게 하시고 또 그걸 선포하고 실제로 수행해야 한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임무가 되게 막중하지요. 근데 그 일이 입에는 다나 속에는 쓰다. 그러니까 그 말은 사람들은 불법이 성하고 사랑도 식어졌으니 그 귀를 기울이지 않아. 근데 이들을 설득해야 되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설득하려면 말로 되겠습니까? 말은 다 있어요. 그 말이 육신이 돼 가지고 실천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만 비로소 이 한심한 사람들이 깨달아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마지막 날 교회의 사명이 이토록 막중하고 어려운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일단 예수님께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이 지금 마지막 때 예수님 말씀은 이미 다 널리 퍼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이 시대에 어떻게 이루어져야 됩니까? 이걸 물어봐야 되고, 그다음에 오직 그가 바라시는 그대로 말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은 측량할 수 없다. 전도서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나는지, 그 다음에 내가 정말 해야 될 일이 어디까지인지도 사실은 잘 몰라요. 그냥 끝까지 그냥 하는 것입니다. 자, 그 과정에서 사람들의 속마음도 간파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대의 징조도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어떻게 될지 예측도 해보고, 그러나 최종적으로 답은 하나님이 갖고 계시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물어봐야 돼요. 그가 다시 오신다 하셨으니까 오셔가지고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행하실 수 있도록 길을 평탄케 해야 되는 게 교회의 임무입니다. 그러려면은 자기 주장을 앞세우면 안 되겠죠. 옛날에도 오실 때 선지자 엘리야가 먼저 와서 길을 닦는다고 예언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선지자 엘리야가 누구냐 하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오리라 한 선지자 엘리야가 바로 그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어느 정도는 해요. 그렇지만은 맨 마지막에는 따르지를 않아요. 몸으로 실천을 못했다는 겁니다. 이유는 요한이 갖고 있는 메시아의 모습이 자기가 보고 있는 예수님하고 많이 다른 거예요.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정말 큰 영광과 능력으로 오는 분이었는데, 아니 보니까 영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감옥에 갇혀서까지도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물어보기를, 오리라 한 그분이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리라는 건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만은, 하여튼 전적으로 그의 뜻을 그대로 따르고 또 그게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하는 이게 교회의 사명입니다.
종으로서
그러니까 배에는 쓰죠. 왜냐하면은 전통적으로 교회는 교회가 다 해왔습니다. 심판도 교회가 막 해요. 누구 지옥 가고 누구 지옥 가고 어떤 지옥에 가고 이거 다 교회가 다 지금 다 해놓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예수님 하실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을 능히 영혼과 몸을 능히 지옥에 빠뜨릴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지옥을 어떻게 만들고 언제까지 복역을 하게 하고 그 다음 의되고 하는 거는 하나님 소관입니다. 즉 아들의 소관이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겸손하게 그의 뜻이 무엇인가를 정말 성경은 아까 이 두루마리라는 게 아직은 정경이 확립되기 전에 계시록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두루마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수 말씀이 다 담겨 있고 그가 어떻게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셨는지 담겨 있는 이 책이 이 두루마리라고 보면 됩니다. 이거 다 소화해서 그가 다시 오실 때 그의 말씀 따라 가지고 그 나라를 이룩하는 것이 간단히 되는 게 아니겠죠. 이걸 보고 정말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구나라고 하면 엄청나게 기쁘죠. 입에는 되게 답니다. 그러나 내가 그 일을 담당해야 된다면, 내 모든 것을 바쳐서 일을 해야 된다면 그 쉬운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고 자기 모든 것을 바쳐서 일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 더 어려운 것은 주변 사람들이 그를 전혀 이해 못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사냐고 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고향 떠날 때 누가 그 동의를 했겠습니까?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제자들 아무도 그의 길에 동참하고 그게 옳습니다라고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 그러지 마십시오라고 바지가랑이 잡은 베드로, 그 다음 다 도망가 버리고, 아니, 나는 그에 동참하기 싫습니다 이거죠. 그러나 마지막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모든 것을 바쳐서 그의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비밀이 비로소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말씀이 정말 입에는 꿀처럼 달아야 됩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이게 진리다. 확신이 들 만큼 확실하게 이야기하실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뒤돌아볼 거 없죠. 닥치는 대로 일하고 나아가고, 그 다음에 자기한테 남는 게 뭔지 그거 신경 쓸 것도 없고.
그렇게 해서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룩해 가는 것. 이게 마지막 때 교회의 임무입니다. 우리는 거기로 부름받았으니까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멘.
그러면 예수 약속하신 게 있습니다. 그 나라에서 다스릴 것이다 라고 했는데, 다스림이라는 게 뭡니까? 왜 위세 부리고 이런 겁니까? 아니죠. 섬김으로서 다스리는 겁니다. 이미 그가 다스리는 게 뭔지 다 보여주셨습니다. 섬기는 분이니 말을 안 들을 도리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섬기다 보면 이제 섬김을 받는 자가 오히려 자기 길을 깨닫게 돼요. 아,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구나. 그렇게 해서 인류가 하나님께로 가는 겁니다. 이 올해가 가기 전에 우리가 좀 더 돈독한 신앙 속에서 그 말씀을 정말 꿀처럼 단 말씀을 받고, 그 다음에 때때로는 이 배에는 쓰디쓴 것 같은 그런 실천 속에서 그 나라를 이룩하는 또 다른 기쁨을 같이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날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그 두려운 말씀을 요한에게 주셨을 때 주님의 마음속에는 머나먼 훗날의 거룩한 교회가 떠올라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 때가 다가온 듯 하오니 예수님 친히 다 이루시고 부르시고 역사하셔서 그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경륜을 다 이룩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사람들이 당신을 잊어버린 지가 너무 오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